안녕하세요. 5분 심리학 한선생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행동주의 심리학의 조작적 조건하에 나오는 강화라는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화라는 것은 어떤 특정 행동을 많이 나타나게끔 하는 그런 처치, 그런 조작을 의미하는데요. 이 강화가 은근히 까다롭습니다. 자, 그 교과서를 보시면 정적 강화, 부적 강화 이런 것도 나오고요. 또 강화와 처벌이라는 것도 굉장히 헷갈리는 개념입니다. 또 처벌에도 정적 처벌과 부적 처벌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강화와 처벌의 정적, 부적 요 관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강화와 처벌을 구분하는 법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를 잘 기억하시면 좋겠는데요. 자, 강화라는 거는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 어떤 특정 행동을 더 많이 나타나게끔 만들어주는 처치를 의미합니다. 자, 특정 행동을 많이 나타나게끔 플러스. 자, 그리고 처벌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 행동을 나타나지 않게끔 마이너스, 나타나지 않게끔 해주는 것이 처벌입니다. 자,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정적 강화와 부적 강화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도 이 부호가 굉장히 중요한데, 정이라는 것은 플러스를 의미하죠. 그리고 부는 마이너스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정적 강화라는 것은 그 어떤 유기체가 좋아하는 것, 플러스 하는 것을 준다. 플러스, 플러스가 겹쳤죠. 정적인 것이 이제 두 번이 나왔습니다. 자, 이런 것을 정적 강화라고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어린이에게 방 청소를 많이 하게끔 시키고 싶어요. 많이 하게끔 만들고 싶어요. 그럼 일단 강화를 줘야 되겠죠. 청소라는 행동을 많이 플러스 해야 되니까. 자, 그러기 위해서 정적 강화의 방법은 이 어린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주는 겁니다. 좋아하는 것을 준다. 플러스가 두 번 있죠. 그래서 예를 들면 게임을 좋아하겠죠. 우리 집 애들도 게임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게임을 할 시간을 더 준다. 자, 이런 경우를 바로 정적 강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부적 강화라는 건 뭘까요? 부적, 마이너스, 그리고 마이너스가 하나 더 붙습니다. 자, 싫어하는 것을 빼준다. 이 개념이 부적 강화예요. 다시 말해서 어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싫어하는 거, 잔소리 듣는 거 좋아하는 애들 없죠, 그죠? 잔소리를 빼준다. 안 들을 수 있게 해준다. 네가 청소를 하면, 자, 강화기 때문에 청소를 하면 네가 싫어하는 잔소리를 안 할 수 있게 엄마가 아빠가 안 하게 해주겠다. 자, 이랬을 때 아이가 청소를 하게 되면 요거는 부적 강화가 먹힌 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처벌은 어떤 특정 행동을 안 하게 만드는 것을 처벌이라고 했습니다. 자, 청소를 안 하게 만드는 거, 이건 아니고요. 자, 예를 들어서 방을 어지럽히는 것을 안 하게 만들어 주겠다, 하고 싶다 했을 때 이제 처벌이라는 처치를 선택한다고 해봅시다. 자, 처벌에도 역시 정적 처벌과 부적 처벌이 있는데요. 정적 처벌은 이 아이가 싫어하는 것을 주는 것이 정적 처벌입니다. 자, 처벌은 일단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고요. 정적 처벌은 이제 마이너스로 시작을 하는데 이 싫어하는 것을 하게 하는 것이 정적 처벌입니다. 예를 들어서 잔소리를 싫어하는 것을 한다. 요게 이제 아이가 싫어하는 것을 받는 그런 이제 정적 처벌이 되겠고요. 자, 마이너스, 아니, 아니, 부적 처벌이라는 것은 거꾸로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빼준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아이가 이제 게임을 좋아해요. 그러면은 네가 좋아하는 게임 시간을 뺏겠다. 언제? 네가 방을 어지럽히면. 그래서 어지럽히지 않게끔, 어지럽히는 행동을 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아이가 좋아하는 것을 빼주는 것이 부적 처벌이라는 얘기죠. 자, 잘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봅니다. 제가 이 부적 강화와 정적 강화, 그리고 처벌과 강화의 차이, 부적 처벌과 정적 처벌, 이 개념을 저처럼 이렇게 쉽게 설명하는 사람을 아직 본 적이 없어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강화는 플러스, 처벌은 마이너스, 부적은 마이너스, 정적은 플러스.